기절초풍 불닭. 왜 그렇게 웃어? <laughs>
어색해.
그건 맞아.
아니, 그거 가져왔다며 그걸 안 쓰는데.
아직 작동법도 몰라. 그 포장지도 안 뜯었어.
그리고 여기 없지? 바로 아니, 바로 엔터테인먼트인가?
바로 엔터 일 잘하더라.
야, 그거 오늘 봤냐? 나 오늘 몰랐다.
아, 메시지 왔었지?
어. 국자를 안 주시네. 여기 몇 분이냐?
어?
하루가 나 오늘 아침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일어나가지고.
와, 그니까 나도 그래.
아니, 나 근데 토요일에 왜 이렇게 요즘 시간이 안 가?
딱 먼저 드세요. 딱 먼저.
네.
그 병원에서 시간이 안 간다고?
아니, 토요일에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지 모르겠어, 나는.
병원에서?
응. 어때? 맛, 맛 괜찮지 않아?
어, 약간 조금 밍밍한 듯한 닭볶음탕?
음,
밍밍한, 내 국물 있는 닭볶음탕?
그런 거 같지.
근데 그 밍밍하게 간이 안 맞아서 밍밍이 아니라,
간은 또 맞지 않냐? 어, 그지? 간은 맞지?
어.
그래서 신기한 거야.
근데 양념 맛은 닭볶음탕이네.
응. 십이 분 걸리더라.
네.
우리 이모네.
그러니까.
이모.
그래서 우리 부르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이모야.
아니야.
어, 이모라 하잖아.
아니야. 교회에서 그 다 누나라고, 어, 교회 가면은 그 막 초등학교 애기들 누나라고 해.
나 그래도 개꿀인 거
언니라고 하고.
저학년이지?
저학년이거든?
그치, 저학년 애들은 눈이 정확해서 전혀 그렇게 안 봐. 그리고 저학년이면 진짜 엄마, 엄마 뻘이.
저학년이라고.
저학년이야?
어. 엄마 뻘이라니. 어? 아, 그러네.
스물, 스물한 살 때쯤 나왔으면은
아, 그러네. 좀 중국 느낌이네.
우리 얘기하는 거 중에 좀 웃긴 거 있었나?
몰라, 나는 웃긴데 딴 사람들은 안 웃기지 않을까?
나는 의식 중. 넌 의식하고 있지 않구나.
아, 그래? 응?
비 오면?
롯데월드?
사람 없을 수도 있지 않아?
내일 일요일이야.
비 오면 안 올 수도 있잖아. 아니겠지?
근데 비 오면 우리도 밖에서 못 하잖아. 티, 아, 티익스프레스 아니고 그 아틀란티스 다 밖에 있는 거 아니야?
그건 맞지? 생각이 많이 짧았네요. 내가 어제 손님 오는데 손님 앞에서 나 개무시하면 혼난다 그랬거든?
시로한테?
응.
그때 뭐래?
말 안 하지. 뭘 뭐래.
뭘 뭐래. 나 웃기네.
나는 큰 병 안 걸릴 것 같고 평생 건강할 것 같잖아.
음. 근데 나는 큰 병 걸릴 줄 알긴 했어. 병이 한 번 올 것 같다고 생각은 했어.
근데 올 것 같다고 생각은 해도 막상 어
응. 오기 전까지는 그치. 사람이 당연히 그렇지. 야, 그 이미 올 것 같아가지고 정신 차리고 살았으면은 뭐 저기 뭐 저기 몸짱 됐지.
교회 가는 중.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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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B A B Y M O N.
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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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쉬.
사람이 없으니까 살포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안녕하세요. 그럼 예배 드리고 오겠습니다.
로 찍어야 되지 보지 않나? 모르겠다. 찾아봐봐. 나 안 보여.
양주시 호수공원인가요, 여기가?
옥정, 옥정 중앙공원이야. 공원이야. 어, 이 옥정 중앙호수공원인가?
옥정중앙공원.
몰라. 이름 맨날 바뀌어가지고.
여기 옥정호수도서관이 있네.
어, 스포츠센터 여기 헬스.
오즈모로 처음 찍는 첫, 첫 영상이네.
그러니까 뭔가 좀 더 높이 찍어야 될 것 같아. 너, 너 시야 너무 낮아. <laughs>
하, 하. 갑자기 떼아니 시, 디스를 지금. 어, 흔들으자? 안고 싶게 생겼네.
굉장히 보이는 거 아니겠죠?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 송화가루 있는 거 아니겠죠? 있는 거 아닌 거 없는 거 같긴 한데.
다른 사람들이 다 치워줬을 것 같아. 오.
이제 호소, 이제 송화가루 안 날리나? 한번 비싸 와가지고.
아니, 아마 내가 이게 국룰이 거의 없었었어. 어, 저분은 빨간 봉지 열심히
음, 아인스시
가보시죠.
들어가 볼까요?
맛있겠다. 미나리 산다.
저는 런치 이 부로 왔습니다. 기본 세팅.
음, 저희가 어, 점심하고도 디너하고도 다르니까 드시고 괜찮으시면 나중에 이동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첫 번째는 일본식 계란찜인데요. 위에는 찹쌀튀김, 아래 새우 떠서 드세요.
맛있겠다.
일본식 간장도 있어요. 토마토 같이 절여놨으니까 골고루 섞어 토마토 따로
샐러드.
모듬 모듬 초인데 이거는 소스에 하나씩 드시는 거예요. 안에는 대화.
빨간색은 몇 시에 자리?
오, 오 맛있다. 엄청 오독거려, 이거 빨간 색깔.
응.
엄청 오독거린다.
아, 나 그거 안 먹어봤어.
응, 이거. 엄청 오독거리지.
응.
일본의 빨간 매시에 있어요.
음,
차에서 파듯이.
오,
진짜 잘 드시네. 먹는 거 좋아하세요? 드시는 거 좋아하시죠?
가져가도 돼. 응.
바로 맛있게. 초밥은 무조건 숙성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래서 오늘은 이틀 정도 했습니다. 이틀 조금 더. 뭐 찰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일본 가시잖아요.
밥을 두 개 도전해달라고.
그러면은 주방장님들이 자기, 자기 음부를 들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까시잖아요.
혼난대.
그럼 초밥이 다시는 안 붙어요.
아.
음,
그, 그런 뭐냐면은 약간 젤리 같아요.
그다음에
젤리 같은 식감. 기름이 가만히 있는 방어가 좀 맛있어요. 그리고 십이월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방어 제철 들어옵니다.
와사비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펴서 먹는 거.
이거는 숙성이 오늘은 사 일 됐어요.
맛있다.
방, 방어는 구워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부드럽게.
김치 등살,
네, 등살은 마블링 없이 부드럽게. 오늘 맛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부위죠. 새끼참치.
생참치, 새끼참치.
겉에만 살짝 익혀드렸고 매지 마고
감사합니다.
양보하시면 안 돼요. 가리비는 양보하시면 안 돼요.
네.
생가리비예요.
맛있겠다. 이렇게 큰 생새우 처음인데? 뭐야, 이거 랍스터 아니야?
뭐라고?
세 개 넣고 드시다가 밥 필요 없으시면 빼달라고 하세요.
응.
식감이
갑오징어.
어우,
갑오징어. 어, 갑오징어 맛있어. 음, 레몬향. 음,
아구튀김.
음, 아구튀김.
네, 뼈는 발라서 순살인데요.
아구튀김.
튀김이라 뼈는 저희가 다 제거했어요.
와, 얘도 엄청 커.
이건 진짜 이 새우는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
와, 타코야키처럼.
사장님 가지입니다. 네.
가지.
사장님 가지고요. 어, 이거 제가 영광입니다.
바다장.
바다장 안 하고 간장 안 하셔도 돼요.
어, 감사합니다. 오, 오도? 면이 납작하고. 음,
원래 저희 거는 소금 무청이고 저는 이거를 여기 찍어서 한 잔 드시죠. 맛있게 드시고.
나 이것도 그럼 진짜 좋아.
아! 이거 너무 싫어요.
배부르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맛이 다른 것 같아요.
아, 겨울에 세 가지 다 나오니까.
언제까지 찍어?
끝까지.
내가 끼어드는 것 때문에 지금 트라우마 생겨서.
그러니까 휴게소가 아니라 그냥 쇼핑몰 같은 느낌? 아, 원치킨 가격 뭐야?
귀신이네, 귀신.
이렇게 비싼 휴게소 처음 보는데?
역시 신식은 안 좋아.
아, 아 참아야겠지?
아, 그럼 여자 가서 먹자.
너를 위해서 참아야.
근데 앞뒤가 너무 귀여워.
여긴 뭘까? 어? 이게 뭐야?
어, 나 그랬어? 얘가 치는 것 같은데?
어?
얘가 치고 있어.
아, 그래?
내 손에 너 엉덩이가 닿지 않았어.
이쁘다. 야, 이런.
들어가네.
아, 막 들어가네.
들어가는 거 많이 나와.
별로, 별로 없나 봐. 어? 아무것도 사지 않고 돌아가는 길.
어, 그래도 주차 요금에 대한 빡빡하진 않았다.
그냥 여주 아울렛 한번 맛보기 했다.
그치, 그냥 둘러보게 했지 뭐. 그런 거 하나씩 있어.
한번 그냥 좀 돈 좀 있으면 갖고 와서 하고 저녁 디너로 <laughs> 아인스시 디너.
아, 거기 진짜 괜찮지 않았어, 오늘?
괜찮았어 나는.
아니, 왜냐면 이게 오만 원이면 좀 애매했어. 아, 그, 어, 한 이만 원?
어 맞아, 상무초밥만 가도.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만 원. 그리고 조금 괜찮은 거 있으면 이만 얼마 이렇게 되잖아.
음 맞아 맞아. 맛있겠다. 잘 먹고 갑니다.
몰라.
와, 얘 또 오늘 다 갔다, 야. 아, 너무 싫다, 진짜.
미쳤네. 아, 아, 또 이제 출근해야 되고 또 이제 오월 월차랑 공휴일 다 지나가면 못 나버려 다녀 또.
나 다시 양주로.